아리랑이에요. 같이 크게 따라 불러주세요. 아리랑 아리랑 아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아리랑 아리랑 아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하늘에 산 걱정 많고 우리네 사실 애니만도 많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두 곡 감상하셨는데요. 어, 이번에는 좀 특별한 순서를 마련을 해봤습니다. 어, 저희 린과 그리고 마술을 함께 어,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먼저 맘마미아 주제곡이었죠. 댄싱 퀸과 어, 스카이 하이라는 신나는 재즈곡이 있어요. 그 재즈곡 저희 린만의 색깔로 편곡해봤습니다. 네, 퓨전국악 린과 마술 네, 같이 큰 박수 부탁드리며 바로 준비해서 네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